자, 그러면 방금 전에 <clears throat> 지난 시간에 했었던 그 원자 핵의 지름이랑 그리고 원자의 지름이랑 사이에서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자바랩에서 시뮬레이션을 해봤잖아요. 직접 구해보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되게 어려워했어요. 어떻게 구했는지 방금 전에 사진을 보았죠. 그 사진처럼, 잠깐만요. 그 사진처럼 일단 제일 크게 확대하면서 각각의 길이를 재보면 금 원자의 지름이 21cm일 때 1옹스트롱은 6cm였어요. 그러면 실제 원자 지름이 몇 옹스트롱인지 구할 수 있잖아요. 사실 옹스트롱이란 단위는 10의 마이너스 10제곱미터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비율만 알려고 한 거니까, 그럼 비를 구하면 원자 지름의 실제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원자 지름의 실제를 x라고 두면 x 원자 지름 실제일 때 그게 몇 옹스트랑인지 구하고 싶어요. 그런데 얘가 지금 21cm로 나왔어요. 그런데 1 옹스트롱은 6cm로 나왔잖아요. 그러니까 요 비를 풀면 x는 얼마가 나오겠어요? X는 6분의 21 곱하기 1 옹스트롱 단위가 나오겠죠. 그럼 따라서 이거를 3으로 나누면 2가 되고 3으로 나누면 7이 되니까 3.5 옹스트롱이다 하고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원자의 실제 지름이 3.5 옹스트롱이라는 걸 구했어요. 마찬가지로 원자 핵 지름을 이제 실제 원자 핵 지름을 y라고 두면 이 y의 실제 옹스트롱을 구할 건데 얘가 몇 센치로 나왔냐면 0.5cm로 나온 거예요. 그런데 실제로는 0.001 옹스트롱이 얼마로 나왔냐면 5.5cm로 나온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, 5.5cm로 나온 거예요. 그럼 따라서 y는 얼마가 나오겠어요? 5.5분의 0.5니까 11분의 1 곱하기 0.001 옹스트롱 하고 나오겠죠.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y분의 x는 요 금방 제가 다시 썼는데 11 곱하기 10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니까 3.5를 3.5를 곱한 게 되죠. 그럼 이게 얼마가 되냐면 약 4 곱하기 10의 4제곱이 돼요. 그래서 원자 핵에 비해서 원자 지름은 4만 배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. 이게 우리가 시뮬레이션한 결론이에요. 약 4만 배다.
하지만 실제로는 실제 값은 10만 배래요. 그러니까 실제보다는 작게 측정됐지만 유사하게 측정됐다고 볼 수 있겠죠?